조선시대 때 역사를 보면 중국 황제, 몽골 황제랑 어떻게 대화한 것까지 남아있던데 그 당시엔 외국어 공부를 어떻게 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외국어는 국가기관인 사역원에서 교육을 담당하였습니다. 기술교육에 해당하지요. 기술관들은 중인 계급으로 그 직업은 세습되는 경향이었지요. 아버지한테서 대대로 전문 지식을 어렸을 때부터 배우기도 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대개 지역적으로 외국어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나라 동남부에서는 일본어, 북쪽에서는 중국이나 몽골과 가까워 왕래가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때문에 중국어와 몽골어 이런 형태이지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